저희 교회 2024년 우리 장로님 기도하셨듯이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 함께 성장해 가자, 그런 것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파레토 법칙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리더십 또 비즈니스라는 데서 상당히 중요한 그런 우세한 그런 이론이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20%가 80%를 이끌어간다, 그런 것입니다. 상위 20%, 그걸 잘하면 80%는 그냥 따라간다. 그래서 20%만 잘하면 나머지는 다 따라온다, 그런 이론이었습니다. 근데 4차 산업 이후에 지금 근자에는 새롭게 등장한 이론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롱 테일 법칙이라는 것입니다. 롱 테일, 꼬리가 길다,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머리, 상위 20%보다는 사실은 긴 꼬리 같은 그런 것들이 더 의미가 있는, 더 가치가 있는 것이 됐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80%의 사소한 다수가 20%의 핵심 소수보다 뛰어난 가치를 가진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 전통적인 이전까지만 해도 20%의 포커스를 맞춰서 그 잘 되는 것만 잘하면 된다. 그런데 지금 그렇지 않다. 그래서 이거를 파레토 법칙과 상반되는 역 파레토 법칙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지금 유튜브라는 것입니다. 유튜브라는 것은 특정한 어떤 한두 개가 아니죠. 아주 다양한 그런 컨텐츠, 다양한 사람들이 올리고 내리면서 사실은 많은 수익을 올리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넷플릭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넷플릭스라는 것도 뭐 특별한 그런 몇 개의 프로그램이 있지만 대부분의 것은 그렇게 유명하지 않지만 그걸 쭉 펼쳐놔서 80%의 수익 그 구조가 전체를 이끌어가는 구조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 4차 산업 이후에는 개성들이 강조되어지고 다양한 욕구들이 분출되기 때문에 앞에 있는 그 20%에 자꾸 초점을 맞추면 결국은 후퇴한다. 그래서 숨겨진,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잘 감춰진 그런 부분들이 더 가치 있는 다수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것이 이제 롱 테일 법칙이라고 그럽니다. 앞에 있는 20%보다 80%가 훨씬 중요하다. 당연한 것 같죠. 교회는 어때야 될 것 같습니까? 교회는 이 20%가 의존되는, 20%에 의존되는, 이끌어가는 그런 구조가 돼서는 안 됩니다. 80%, 어떤 100%가 제일 이상적이겠죠. 그죠? 그 모든 사람들이 함께 성장하고 함께 봉사하고 함께 섬기는 것이 건강한 교회, 바른 교회의 모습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성장해서 다 같이 교회를 사랑하고 다 같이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예. 여러분, 이 교회라는 것을 이해하실 때 우리가 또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우리의 어떤 건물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우리가 함께 성장하자. 그것이 우리가 올해 추구해갈 방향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다 같이 성장할 수 있느냐? 성경으로 가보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믿음이 강한 우리는 누굴까요? 예, 지금 바울은 한 번도 자신이 방문한 적이 없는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교회의 형편을 들어보니까 아직 신앙의 기초가 없는 자들도 많고 또 율법주의에 벗어나지 못한 사람들도 대단히 많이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 율법에 있는 음식, 또 어떤 날을 지켜야 된다, 그런 것들 때문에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4장 1절과 2절에 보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그 당시에 이 육식이라는 것은 다 이 우상들에게 바쳐진 음식이었기 때문에 그걸 먹는 거는 우상을 섬기는 거야, 그런 생각 때문에 고기를 안 먹은 것이죠. 그죠? 믿음이 약한 자들이 있다. 음식 때문에 시험에 드는, 율법으로 하겠다, 또 아니다, 이러면 서로 비판하는 그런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5절에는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토요일날 예배를 드려야지, 주일날 예배를 드려야지, 이 절기는 꼭 지켜야지, 저 절기는 꼭 지켜야지, 이러면서 또 서로 싸우는 것입니다. 근데 이 바울이 말하고 있는 믿음이 강한 자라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사람인가? 무엇보다도 먼저 믿은 사람이죠. 먼저 믿은 사람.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먼저 믿었던 바울을 비롯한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편지를 보내는 그 사람들. 우리가 먼저 믿었다 하는 것은 책임이 있는 겁니다. 책임. 믿음이 강한 자가 되어야 된다는 책임. 직분자다 하는 것은 당연히 믿음이 강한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믿었기 때문에 먼저 믿은 자의 책임이 있다. 근데 그 어떤 사람이 그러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14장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이건 먹어야 된다, 이건 먹으면 안 된다, 서로 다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는 문제 때문에 시험이 들었다.
한국교회 대표적인 것은 술, 담배 문제죠. 술, 담배 문제. 술, 담배를 아무 생각 없이 한다. 이 신앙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 난 술, 담배 뭐 그거 생각 없이 술, 담배 먹는다. 그건 진짜 신앙이 없는 거죠. 근데 술, 담배를 하면서 율법적인 생각을 가지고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이런 분들 계시죠. 의지가 약한 사람입니다. 근데 나는 술, 담배를 안 해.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의 술, 담배를 하는 걸 보면서 비난하고 비판하고 정죄합니다. 이 사람도 약한 사람이다. 이런 사람도 믿음이 약한 사람이다. 그럼 누가 믿음이 강한 사람입니까? 우리가 믿음이 강하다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나는 술, 담배 할 수 있어. 괜찮아. 그렇지만 덕을 위해서 절제한다. 건강을 위해서 절제한다. 근데 술, 담배 하시는 분들을 보면서는 정죄하지 않습니다. 비난하지 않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끊으면 좋을 텐데. 그러나 그들을 받아줍니다. 그들을 받아줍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다. 이 받으셨다는 말은 그를 옆에 두었다, 환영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 사람들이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시험이 들고 막 그랬지만 그들을 멸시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을 옆에 두고 괜찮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하고 함께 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먹고 마시는 것보다, 그 사람이 먹고 마시는 것보다 그 사람 자체가 더 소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먹고 마시는 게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그죠? 누가 중요한 겁니까? 사람이죠, 사람, 사람. 예, 그 사람이 더 소중한 거죠. 그 사람이 이거 먹고 저거 먹고 사실 건강이 걱정이 돼서 우리가 하지 마라. 그 사람 때문에 우리가 말리는 것이지, 그것 때문에 너는 안 돼 이러면서 잘라버린다면 술, 담배가 더 중요한 것이죠, 사람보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좋은 사람, 믿음이 강한 사람인 거죠. 사람이 더 소중하다. 저는 성경을 많이 하면 뭐해 사람이 안 바뀌는데 이렇게 말하시는 정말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을 바르게 알면 우리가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성경을 바르게 한다. 잘못된 사람, 약한 사람, 부족한 사람들을 보면 우리가 비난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비난하지 않으려 하고 판단하지 않으려 하고 정죄하지 않으려 하고 대신 받아주고 기다려주고 함께 해주는 것이 신앙인이다. 이게 신앙이 좋은 것이다. 우리가 그걸 바르게 알게 된다면 우리는 신앙이 좋은 사람으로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 신앙이 좋은 것인지를 우리가 근본을 바꿔 가셔야 됩니다. 뭘 안 하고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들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이 다른 무엇보다도 이 사람이 정말 소중하구나. 그래서 그 사람들을 환영하고 옆에 두고 기다려주고 참아주고, 먼저 믿었다 하는 것은, 우리가 먼저 이 길을 간다라는 것은 이런 존재로 내가 되어져 가야 되고 존재로 되어져 있어야 되는 것이죠. 내가 기다려주는 사람, 참아주는 사람, 또 함께 해주는 사람이 되어져 가는 것. 약한 자를 봤을 때, 부족한 사람들을 봤을 때, 죄를 지은 사람들이 되었을 때, 그게 신앙입니다. 두 번째는 어떤 사람이 신앙이 좋은 사람이냐, 신앙이 강한 사람이냐. 의와 평강과 희락의 사람이 믿음이 강한 사람입니다. 14장 17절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1월 1일 날 우리가 어떤 말씀을 같이 나눴냐면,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고자 되자 이렇게 말씀을 나눴냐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의라는 것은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예, 의라는 것은 의로운, 그것은 은혜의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은혜의 사람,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덮어주고 그 사람들과 함께 은혜를 베푸는 사람, 용서해주는 사람, 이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다. 하나님의 의가 십자가에 나타났듯이 우리도 그런 용서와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다. 은혜의 사람이 되는 것이 뭘 잘못했을 때 덮어주고 그걸 갖다가 보호해주고, 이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다. 평강의 사람이 믿음이 강한 자입니다. 의와 평강입니다. 평강. 예. 평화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평강이라는 것은 너와 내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너와 내가 하나가 되는 것. 주는 평화다. 에베소 2장 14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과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어떤 사람이 신앙이 좋은 사람이냐? 내가 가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면 분쟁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가면 사이가 더 좋아지고 내가 가면 모든 것들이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신앙이 좋은 사람이죠. 어쩌든지 내가 가서 그 사람들과 다 화합을 하는 사람이죠. 예. 나누는 사람인가, 함께하는 사람인가, 분리된 사람인가, 더불어 함께하는 사람인가, 이게 신앙의 기초다. 내가 가면 다 화합을 이뤄. 내가 가면 기분이 좋아져. 아, 그 사람은 신앙이 좋은 사람이다. 희락의 사람이다. 기쁨의 사람이다. 시편 16장 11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은혜를 베풀고 평화를 누리는 사람에게는 늘 기쁨이 있습니다. 내 길이 지금 생명의 길이다. 즐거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은혜의 사람, 평화의 사람, 즐거운 사람은 이 사람들이 바로 신앙이 좋은 사람들이다. 믿음이 강한 사람들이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강하다는 것은 외적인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무슨 권력, 지위, 재산, 지식, 세상의 능력과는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율법을 잘 지키고 뭐 도덕적인 사람, 훌륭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믿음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런 차원이 아닌 것이죠. 그 너머에 성령 안에 머무면서, 그죠? 의와 평강과 희락, 은혜의 옷을 입고 거룩의 옷을 입고 성금의 옷을 입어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신앙이 좋은 사람, 믿음이 강한 자다. 이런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냐면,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믿음이 강하다 하는 것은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한, 약한 자의 약점을 보면 그것을 세워주려고, 어쨌든지 그것을 도와서 무너지지 않으려고 애를 쓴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누구의 약한 것들 또 약점을 이렇게 보면 세 가지 정도의 반응이 있죠. 누가 잘못하는 걸 보면 그걸 막 이야기하고 막 드러내고 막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죠? 어린아이 같은 아직 미숙한 사람들이죠. 두 번째 사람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자기를 보는 거죠. 아, 저 모습이 나한테 있겠구나. 내가 조심해야 되겠구나. 절제해야 되겠구나. 여러분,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인격이 아주 훌륭한 것이죠. 예, 이런 분들 본받아야 되죠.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그 너머를 요구합니다. 약점을 담당해라. 그 약점 때문에 그 사람이 넘어지지 않도록, 그런 실수 때문에 그 사람이 넘어지지 않도록, 그런 죄악 때문에 그 사람이 넘어지지 않도록 옆에서 그 사람들을 도와서 세워가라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아주 어려운 것이죠. 예, 정말 힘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우리는 신앙인격이라고 그럽니다. 신앙인격. 신앙인들은 이 인격을 세울 것이는 겁니다. 그냥 나 차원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잘 도울 수 있을까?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좀 잘 세워갈 수 있을까? 이런 신앙인격을 키워가는 것이 좋은 믿음이 좋은 신앙입니다. 아주 어리석은 사람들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 어떤 분이 이제 자기 자식 욕을 막 하는데 그 옆에 있다가 따라서 우리 자식 욕하는 겁니다. 그죠? 아, 진짜 어리석죠. 그죠? 내 자식 욕은 내가 해도 남이 내 자식 욕하는 거는 견딜 수가 없죠. 왜 그렇습니까? 가슴이 아프죠. 가슴이, 그죠? 그 욕은 나에게 하는 것보다도 더 큰 아픔을 오지 않습니까? 내가 욕한다고 따라서 내 자식 욕하면 너무 마음이 아프죠. 내가 너무 힘들죠. 용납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죠? 누구의 약점을 보완하는 존재가 누구냐? 부모 같은 마음이 있는 분들이죠. 부모 같은 마음. 예. 여러분, 우리가 아이를 키우면서 어떤 약점이 보이면 어떻게 합니까? 만약에 그 아이의 약점을 우리가 알면서도 아무런 대책을 강구하지 않는다. 그건 부모의 역할을 포기하는 것이죠. 그건 부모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인이라는 우리는 어떤 존재냐? 약한 자의 약점을 보면서 그거를 보완해 주지 않으려 한다. 여러분, 그건 부모됨을 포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누가 우리가 약한 것들을 보면 자연스럽게 아, 이걸 어떻게 도와줄까? 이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본래 모습인데 우리는 어느 순간 이걸 상실해 버린 것이죠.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그런 부족이 보이면 아, 이걸 어떻게 내가 도와줄 수 있을까? 이게 부모된 마음, 믿음이 강한 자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한 해 우리가 이걸 하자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믿은 지 오래되셨잖아요. 여러분 주변에 믿음이 약한, 우리 다 부족한 것들이 있죠. 서로 보면서 어떻게 이 약점을 보완해 줄까? 어떻게 이것 때문에 무너지지 않게 할 수 있을까? 이것 때문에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을까? 우리가 올해 그걸 같이 하자. 같이 해보자. 15장 2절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우리가 이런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선을 이루어 가셔야 됩니다. 선이라는 것은 내적 변화를 말합니다. 덕은 외적 행위를 말합니다. 내적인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이웃에게 덕이 되는 그런 구체적인 행위를 해가야지 우리가 성숙한 존재로 발전해 갈 수 있다. 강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내적인 변화가 정말 중요합니다. 선을 이루는 것들, 내적인 변화를 이루어가는 것들, 그죠? 그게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변화라는 것을 여러분 급속하게 될 거라고 기대하셔서는 안 됩니다. 이성과 감성이라는 우리의 이성, 감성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이성과 감성의 가장 조화로운 상태를 가장 바르게 결정할 수 있는 비율을 심리학자들은 8대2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성적으로 한 8을 생각해야 되고 감성적으로 2를 생각할 때 우리가 바른 결정과 판단을 할 수 있다 그럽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냐? 우리나라. 그림을 보시면 이 사업을 할 때 국가별로 이 신뢰 결정 요소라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감정이 큰지 이성이 큰지를 구분했습니다. 미국 같은 나라는 감성이 9고, 이성이 9고 감성이 1 정도가 됩니다. 보시다시피 위에 있는 나라들은 대부분 감성보다는 이성을 중심으로 이 신뢰 관계를 쌓고 그리고 결정을 하는 나라들입니다. 그런데 밑에 있는 나라들, 이거는 감성이 훨씬 더 많은 나라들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떤 사업을 하는데 신뢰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감성이 9고 이성이 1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할 때 감성적으로 한다는 것이죠. 감성적으로. 감정이 먼저 앞서서 그걸 결정해버리고 그걸 한 다음에 이걸 어떻게 처리할까? 여러분 보셨듯이 우리나라 뒤에 있는 나라는 중국, 뭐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나라들이죠. 선진국 중에는 거진 없죠. 부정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생각을 하지 않는다. 생각을 하지 않는다. 생각하는 훈련을 안 하고 있다. 이성을 활용하는 그런 훈련들이 전혀 안 됐다. 여러분 어떻게 한 달치 월급으로 충동적으로 가방 한 개를 삽니까? 이게 생각하면 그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가방 하나를 사는데, 달랑달랑 들고 다니는 그 가방 하나 사는데 한 달치 월급으로 사죠.
그림을 다시 하나 보시면 전 세계 인지장애, 치매라고 하시죠. 그것에 대한 증가 그래프입니다. 앞으로 급속하게 이 질병은 늘어날 것이다. 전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그런데 중간에 그림을 보시면, 중간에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중간에 있는 그림이 OECD 국가들입니다. 선진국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나라들입니다. 이 나라들은 거진 나이가 많기 때문에 늘어나는 정도지 급속하게 늘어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주면 맨 밑에가 뭐냐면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OECD 국가 중 유일합니다. 저렇게 급속하게 인지장애 문제들이, 환자들이 급속하게 늘어나는 것은 우리나라가 거의 유일합니다. 왜 그러냐? 생각하지 않는다. 책 읽지 않는다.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여러분, 마음이라는 것을 새롭게 하라 할 때 이 마음은 우리가 생각과 행동의 중간이라고 그랬습니다. 생각을 먼저 고쳐가야, 생각을 하면서 우리의 생각들, 뭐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를 바꿔가면서 마음을 세워 행동이 새로워집니다. 생각하는 훈련이죠. 여러분, 영성훈련, 신앙인들은 영성훈련을 해야 되는데 이것이 무엇이냐면 이 생각을 하나님의 것으로 해가는 것이 영성훈련입니다. 생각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데 뭔가 내가 변화될 것이다. 아닙니다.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바꾸지 않고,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 말씀으로 바꾸지 않고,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뜻으로 바꾸지 않는데 내가 새로워진다? 그렇지 않습니다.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훈련하셔야 됩니다. 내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것으로 바꿔가는 훈련을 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바뀌지 않습니다. 주보를 나중에 꼭 한번 읽어보십시오. 절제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홀로 있음, 침묵, 금식, 검약, 순결, 입이 무거움, 희생, 우리 스스로를 절제하는 훈련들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홀로 있음을 꼭 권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독고라고 하는데 혼자서 하나님 앞에 서는 훈련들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홀로 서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뤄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홀로 서서 나를 보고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 나한테 뭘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들을 하지 않으시면 우리 인생을 살면서도 여전히 결정적인 순간에 혼란스럽고 뭘 해야 될지 모르고 하나님 앞에 혼자 서는 연습을 하십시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훈련들을 통해서 우리의 내적인 변화를 이뤄가는 겁니다. 내적인 변화가 이루어져야, 그래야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실제적인 덕도 세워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런 훈련들을 해오셨습니다. 우리 리더로 세우신 분들은 열심히 하셨고 다른 분들도 나름 열심히 하셨습니다. 말씀과 기도와 친교, 성경을 공부하고 책을 읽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순종하고 말씀과 기도의 훈련들을 해오신 것입니다. 이제 그런 훈련을 하신 분들이 마땅히 다른 사람들의 약점을 감당하는 분들로 세우시고 다른 사람을 돕는 존재로 돼야 됩니다. 이제 우리 조장들, 리더들이 세워졌는데 우선 그분들이 열심히 하십시오. 그리고 그걸 보고 같이 하십시오. 같이 섬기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일이 먼저가 아니라 항상 사람이 먼저다. 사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서도 어떤 일을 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사람, 약한 자, 이웃, 이 사람에게 포커스가 있는 것이죠. 모든 일의 궁극적인 목적지는 이 사람을 돌보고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새롭게 하는 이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이죠. 우리가 그렇게 걸어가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열심히 섬겼는데 저 사람이 새로워졌어. 저 사람이 그 전에 없던 모습들이 드러나고 저 사람이 그동안 누리지 못했던 평강과 풍성한 삶을 누려. 이게 신앙인의 기쁨이죠. 신앙인의 기쁨. 사람을 먼저 생각하시면서 어떻게 내가 이 사람을 잘 도와서 세워갈 수 있을까? 왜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됩니까? 왜? 15장 3절에 이렇게 말했죠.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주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주께서 하신 일이죠. 예. 주님께서 받아야 될 모든 비방을, 모든 비난을, 내가 받아야 될 것들을 주께서 대신 받으신 것이죠. 아무런 죄가 없는 그분이 우리의 죄 때문에 대신 모든 것들을 지신 것이죠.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 무거운 것들을 대신 지셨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그분 앞에 나왔지 않습니까? 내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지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 힘듭니다. 그분께 맡기는 거잖아요. 대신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무거운 모든 짐들을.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알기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에, 그리고 그 길이 하나님의 길이고 그 길이 생명의 길이고 그 길이 영생이며 진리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길을 가셨으니 나도 그 길을 간다. 우리 주님께서 그 길을 가실 때 과연 기쁘게 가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에 보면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주님도 십자가의 길, 죽음의 길, 고난의 길을 가시는 것을 쉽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힘드셨습니다. 안 하고 싶었습니다. 우리 자신을 내어주는 자리에 가는 것 쉽지 않습니다. 내 이익을 포기하고 내 자존심을 포기하고 내 욕심을 포기하고 내 감정을 참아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길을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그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선택이 부활의 문을 엽니다. 부활의 문을 열죠. 고통스럽고 힘들었지만, 십자가였지만, 죽음이었지만 그 선택을 했을 때 새로운 문이 열린 것이죠. 부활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포기하고 우리의 것들을 포기하고 내 욕심을 포기하고 내 이기심을 포기하고 내 자존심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고 너를 선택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새로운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야 나도 참으로 사는 것이지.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이 한 해는 여러분들이 이 문을 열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 문을 여셔야 우리가 끝까지 기쁘게 감사하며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살 수 있는 생명의 길입니다. 이 길을 잘 가시는 2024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